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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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와, 삼바.
우와, 물놀이 한다, 아기들.
설마 사 타진 않겠지, 우리? 빨리. 어, 어, 또 떨어짐.
오, 와, 아, 무릎 너무 아프다.
오케이. 다리 괜찮음?
아, 네, 마, 마이크 연결됐습니다.
네. 아, 지금 괜찮아. 이제 일 점 팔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거든요?
죄송한데 제 무릎 너무 아프대요.
아, 그래요? 무릎으로 떨어짐?
<laughs> 예.
잠깐만, 여기로 들어가면 되는 건가? 후짜.
오, 후진하는 남자. 아저씨 조심하세요.
오케이. 도착!
도착!
오케이. 저는 일단 화장실에 가야 돼요. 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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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어디가? <laughs> 아유. 어, 좋다, 근데. 네, 대현이가 없는 관계로 제가 잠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는 경기도 포천인데요. 어, 포천에서 가장 유명한 더덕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덕구이인데 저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얼마나 맛있을지 저랑 대현이가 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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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겠다.
<laughs>
씨, 뭐 좀 시켰어요? 뭐 좀 골랐어?
여기?
응.
뭐 더덕구이랑 약간 뜨끈한 거 국물 먹을 만한 거 필요하니까 전골, 정...
그래? 그래, 그래. 뭐, 뭐든 먹자. 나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진짜로. <laughs> 너무 배고파.
선생님, 저희 더덕구이랑 버섯 전골 하나만 주세요.
아, 진짜 너무 배고파.
손 씻었어?
아, 너무 배고파. 진짜. 빨리, 빨리 밥 먹자, 진짜로. 빨리 주세요. 어, 나온다. 예.
오.
더덕구이, 더덕구이. 와, 고기 같은데 생긴 거는. 우, 우후. 야, 네.
네네.
와우.
음.
버섯 전골?
어?
자, 한번 먹어보자고.
지금 방금 뭐 한 건데?
딸꾹질 진짜. 그러면 딱 이렇게 밥을 딱 올린 다음에
한번 보여주시죠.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더덕구이는 요렇게 먹는 거다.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까 내 다리에 떨어진 양념 잠깐 먹어봤는데 매콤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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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맛있어.
와, 맛있다. 와.
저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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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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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근데 식, 이거 식감이 되게 좋다.
음, 식감이 좋아. 두 공기 먹겠는데? 전골 타임. 와, 이건 또 얼마나 맛있으려나? 약간 해장용 같잖아.
약간 버섯 매운탕.
음, 딱 매운탕의 맛이야.
오. 근데 이렇게 야생버섯이 조금 더 향이 뭐라 해야지? 풍부하다 그래야 되나?
혹시 우리 먹는 프로그램이야, 근데? <laughs> 먹는 프로그램인 것 같은데, 형 지금 살짝.
그런 거 해줘야, 어?
<laughs>
이걸 보시는 분들이 정말 어? 그런가 하고 한번 먹으러 오시지. 아, 너무 좋아. 밥이 남기면 안 되니까.
다 먹었어? 진짜 이거 몇 번 먹었는데 다 먹었어? 아, 더덕이. 더덕만 지금 한 백 번 말한 것 같아. 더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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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덕. 진짜 맛있어. 내가 그래.
그냥 일단
다 먹었으니까 일단 일어나자.
대현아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아, 대현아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아니요. <laughs> 뭐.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원래 이런 휴양지에서는 그냥 맛있게 딱 먹었으면 된 거지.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잘 먹었습니다.
네.
대인배. 네.
어. 오, 더워. 아, 배불러.
어허.
우와.
어허. 요거 봐라.
완전 오진데, 이 정도면.
캠핑 제대로 하겠는데? 이 핸드폰은 터지나? 이거 밤 되면은
진짜 야생동물 나오겠다.
아닌가?
오!
저 차인가? 저 차 맞지?
여긴 것 같은데요? 우와. 이야.
우와.
여기서부터 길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야.
어, 아이고.
여기 옆 차를 주차를.
와.
와.
와. 아니, 도대체 어떻게, 어떻게 잡으신. <laughs>
아, 좋아. 벌레들 이 소리, 소리.
소래? 어, 벌써 지금 멘탈이 지금.
시냇물, 저기 시냇물, 전방 한시 쪽에 시냇물 흐르는 소리 들리는데
<laughs> 아, 근데 너무 좋아. 아무튼 일단 도, 어, 깜짝이야. 네, 왔으니까.
여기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일단 뭐, 여기 사장님 계시지 않을까요? 사, 사장님한테 물어보, 사장님한테 물어보자. 아, 그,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사장님! 이거 뭐, 뭘 해야 될지 난 지금 감이 안 와.
아,
사장님. 아, 저기 계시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여기 캠핑하러 오신 분들 많아요?
어, 많이 오시죠.
아, 저 보, 보통 어떤 분들이 오세요?
어, 자연을 좋아하는 분들이 여기 좋아하시고요.
아, 아.
그 편의시설이 뭐 이렇게 되게 좋지는 않아서, 예, 그리고 이제 그냥 음, 있는 그대로 자연을 좋아하는 분들은 좋아하세요.
그렇죠. 자연이니까. 네. <laughs> 네. 네. 그럼 저희가 지금 뭐부터 해야 될까요? 처음 와서 잘 몰라가지고요.
일단 자리를
네.
아, 네네.
잡으시고, 또 이제 텐트하고 이제 뭐, 어?
네. 네.
타프라든가 이제 이런 이걸 좀 이쪽으로 오세요.
아. 와. 네. 약간 어렸을 때 <laughs> 학교에서 <laughs> 약간 가던 그런 느낌인데? 학생은 두 명뿐이야.
와, 오, 길이 있어.
이게
와.
오, 소리 봐.
한탄강 둘레길.
이게 물소리인 거예요?
여기 저 높이는 높이는 대, 대충 저 이십, 이십 미터에서 삼십 미터 정도 되고요.
우와.
엄청 좋아.
아, 나 저거 내려가고 싶다, 진짜로.
그니까.
네. 자, 그러면은 이제 텐트를 쳐야 되는데 어디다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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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 칠까요? 제일 좋은 자리에 해주세요. <laughs>
오전이나 점심때쯤은 해가 좀 드니까 조금 이제 이쪽으로 치우쳐서
네. 아.
아, 오.
아.
이 정도에 하시면 아마
와, 여기 완전, 와.
이런 이제, 어? 지금 보면, 어? 봄에 나는 이제 두릅
아, 두릅을 이렇게 따서 먹는 거예요?
품이 올라오면 보면 이제 꺾어서.
아.
아, 우와, 신기하다.
아.
예, 그리고 이제 텐트 치고 쉬세요.
나 땅속에서 나오는 건 줄 알았는데. <laughs> 네. 필요한 거 있으면 네, 찾아가겠습니다.
네.
네. <laughs> 와.
지금 제가 아주 중요한 사실을 들었어요.
뭐예요?
텐트 치고 쉬세요.
네. 뭐, 근데 전 텐트를 한 번도 쳐본 적이 없어요.
저도요. 아, 진짜로 저희가 텐트 쳐야 되는 거예요?
진짜? 대량 난감이네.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나?
먼저 일단 만들죠.
네, 만듭시다. 가지고 갑시다.
빨리, 어.
Let's go.